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크래프트. 어, 부담돼. 야, 야. 어, 너 저리가.
아우, 완전 잘생겼어.
못생겼어.
너 못생겼어, 너. 어떡해. 어떻게 저렇게 생길 수가 있지?
오, 야, 그거 완전 잘생긴 얼굴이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계획 전못.
오, 오늘은 모드 없이 만들기 콘텐츠의 블루위키입니다. 자, 오늘 왜 제가 이렇게 수많은 친구들과 함께 이 바다 사원에 있는지 이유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 우리가 미사일 보트를 만들어서 그 미사일 보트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그 미사일 보트를 친구들과 재밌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 일로 와봐. 너희들 자기소개 한 번씩만 해봐라. 여기 가운데 와가지고 한 명씩. 자, 뭐를 담당하고 있는 뭡니다. 자, 나부터 할게. 여러분, 네, 유튜버를 담당하고 있는 블루위키입니다. 다음. <laughs> 왜?
하지만 얼굴을 담당하고 있는 영덕이도 있죠.
<laughs>
이곳의 리더를 맡고 있는 남생이라고 합니다.
아이, 말도 안 돼. 야, 뭔데? 뭔데? 얘는, 얘는 뭐야, 얘는?
<laughs>
얘는 뭐야?
일러스트 담당 끼니.
아, 일러스트 담당 게인이 우리 일러스트를 담당하고 있는 외계인 위키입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바로 만들어 보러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나 따라와. 슝.
응.
여 위에, 저 위에, 네, 어, 미사일 보트이기 때문에 물이 아닐까?
왜 하필 장소가 물이니?
자, 여기 셜커 상자에 내가 준비를 해놨지. 가문비 나무 보트, 코코아콩, 셜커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해놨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이 코코아콩 같은 경우는 피이분들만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피씨분들은 제 머리 위에 있는 명령어를 치셔야 합니다. 자, 뭔지는 이제 알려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가문비 나무 보트에다가 셜커를 이렇게 소환하고, 네, 이 코코아콩을 부어주면 되는데, 코코아콩을 피씨에서는 명령어를 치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명령어를 치시면, 네, 이렇게 갈색으로 바뀝니다.
응?
자, 이런 식으로 네, 네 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
우리 친구들은 네 개니까. 자, 하나, 둘, 셋. 얘들아 타. 하나, 둘.
이건 명령어를 적는 이유가 뭔가요?
색깔을 바꾸잖아요. <laughs> 자, 룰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기-, 저희가 지금부터 개인 모드를 풀게 되면은 뒤에 셜커에서 미사일이 나갑니다. 그 미사일을 맞아서 죽게 되면은 네, 탈락이고요. 자, 저희가 손으로 상대의 보트를 부수는 것까지 허용이 됩니다. 보트가 부셔져도 탈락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모두 개인 모드 풀어. 개인 모드 풀었지? 자, 개인 모드 풀고, 자, 그러면은
풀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어려움으로 바꾼다. 준비 시작. 자, 지금부터 어, 야, 야, 잠시만, 잠시만, 나 꼈어. 야, 나 꼈어, 꼈어, 꼈어. 비켜, 비켜. 자, 지금부터 제 뒤에서 미사일이 나갑니다.
놀아봐라.
이렇게 멈추면 특히 잘 나가니까요.
미사일들 나가라.
어, 왜 나한테 오냐 이거? 왜 나 미사일 안 나가지? 어, 이렇게 나갑니다.
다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이제 손으로 네, 부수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다 나가라.
자, 한번 보자. 어, 야, 나한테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laughs> 어.
들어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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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게인이 탈락이요. 자, 이런 식으로 탈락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미사일이 되게 많이 날라다니는데요.
우후!
이거 장소를 정하고 어느 네, 특정된 칸에서 하면은 되게 어, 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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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나, 나 낑겼어, 낑겼어.
아, 떨어져 버려.
어, 어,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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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오.
일로 와!
<laughs> 아, 나 맞았어. 나 되게 피해.
일로 와! 다 일로 와!
자, 이 미사일이 점점 누적됨으로써 엄청 많은 이 미사일들이 보이는데, 이 shulker 발사죠, 이게. 이게 shulker split이었나, 그런데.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아, 안 돼, 안 되지롱. 나 무빙 되게 잘하네.
안 돼!
아, 맞았어.
<laughs>
<laughs> 왜 너, 너 파괴됐어?
안 돼!
너 파괴됐어? 자, 영대까지 탈락했습니다.
<laughs>
자, 이제 남생이와 저와 일 대일 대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으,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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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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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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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피 벌써 절반도 안 남았는데? 야, 도망치지 말고, 비겁하게 도망치지 말고, 정정당당하게 싸우자.
맞아!
하, 아,
정정당당하게.
비겁하다.
아, 야, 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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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나, 아파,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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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비겁하다.
아.
와!
와!
<laughs>
야, 졌는데 거기다 죽기까지 했어.
예! 내가 이겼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네, 남생이가 이겼습니다.
남생이가 이겼어.
자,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간단하게 네, 보트를 만드는, 미사일 보트를 만드는 방법과 게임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자, 남생아, 너 좀 가만히 있어 볼래? 지금 가만히 있어봐.
응.
자, 가만히 있을 때 이렇게 하게 되면은 네, 물론 이 뒤에 있는 게 남생이를 공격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상 잘 맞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문을, 문을 여니까 맞았죠.
아픈데?
이 문을 여니까 너 지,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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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아픈데?
어, 네, 움직이면은 다른 데로 공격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런 식으로 미사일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이, 죽었다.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미사일 보트 만들기 정말 네, 재밌었나요? 여러분들도 직접 만들어 와서 여러분들의 친구들과 함께 미사일 보트 게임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상 모드없이 만들기 컨텐츠의 블루위키, 그리고 누가 먼저 할래?
잘생긴 영동이에요.
<laughs> 리더라니.
리더 남생입니다.
그리고 네, 얘는 제가 목소리 대신해드릴게요. 아! 일러스트레이터! <laughs> 외계인입니다.
<laughs>
알겠어.